아빠 안녕이 얼마나 안 좋은지 모르는 거? 이 년 뒤에 나도, 나도 열정 생긴다. 아이고, 좋아. 응? 아, 그래? 어.
조심 조심할게요. 음. 오, 상어레옹. 조심조심.
너는 티비 안 볼 거야?
응.
어, 티비 꺼야겠네.
응. 으차.
게임에서는 항상 티비 꺼야 진짜 꺼?
응.
게임 안 할 건지 보면 다 보고 음. 아, 됐나? 됐어? 어? 어? 됐어, 됐어, 됐어. 아이고, 내가 대단, 대단, 대단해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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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? 어? 어. 알았어. 나 보냈잖아.
아, 내 돈. 아니,
어. 아, 그거 말하려고? 나는 또. 알았어.
빨리 보내, 빨리 좀 제발 빨리.
어. 또 줘. 알았어. 선별, 선별. 이거 좀만 보고 와. 어, 엄마, 엄마, 엄마가 방에서 잘해. 응. 이거 좀만 보, 보, 보고.
아빠!
어?
근데 내가 아까 유튜브 보면서 핸드폰으로도 편집할 수 있다고 한 것 같은데?
응. 응. 그 편집 프로그램 찾아야 할 것 같은데?
찾았는데?
찾았어?
응.
어?
여기 있어.
그러면 언니가 그 동영상 한번 찍어보고 편집 그 기능 한번 찾아보자 해, 해봐 한번.
알았어.
음.